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절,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처염상정입니다. 예. 어, 본문 로마서 십이 장은 아주 유명한 구절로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단어, 그리고 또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음, 이 절의 말씀으로 많은 묵상을 했던 구절입니다. 오늘도 같은 본문으로 묵상을 할 텐데요. 하지만 우리의 상황과 묵상하는 시점이 새롭다는 사실을 함께 염두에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월, 오월 말에 우리가 오순절, 어, 성령 강림주일을 기점으로 사실 기독교의 절기는, 어, 평상절기로 돌입을 합니다. 십일월에 있을 추수감사주일까지는 특별한 교회 절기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전통 가운을 입은 교회들은, 어, 초록색의 스톨을 착용하고 평시임을 나타냅니다. 이 평상절기에 한국교회는 여름을 맞이하기 때문에요. 여름 수련회 또는 해외 선교나 농촌 봉사로 절기가 아닌 행사들로 자리를 채웁니다. 네, 그런 행사들이 우리 신앙에 도움이 될 때도 있는데 혹 잠잠한 가운데 평안한 일상과 같은 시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취약해질 수도 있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솔직히 십일월에서 오월 다음에 오월까지는 추수감사절, 대강절, 성탄절, 송구영신, 또 주현절이 있는 새해, 그리고 또 이월에 시작되는 고난주간, 그리고 사월에 부활절, 그리고 성령 강림주일까지 예수님의 흔적들을 따라 막 휘몰아치는 교회 절기 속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바쁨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데요. 어, 일 년 내내 그래도 되는가? 어, 조금 생각하셔야 합니다. 혹 그런 분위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분주하다거나 바쁨과 행사, 이벤트의 연속이라는 오해를 받지 않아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가면 아우 너무 바쁘다, 너무 <laughs> 이벤트가 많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유월과 같은 지금과 같은 평상절기에, 평상절기에 잠잠히 주님을 바라봄이라는 주제를 접하시면서 그러면 과연 나는 어떤 일상을 살아야 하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일 절이 좀 더 새롭게 다가옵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너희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반복되는 일상, 학교를 가고 회사를 가고 또 가족들과 생활을 하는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을까요? 거룩한 산 제물, 영적 예배. 이건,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우리가 매주, 매주일 모여서 드리는 공동체 예배를 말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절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거룩한 산 제물과 영적 예배를 이 세상에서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과 일상에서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것으로 본다면, 그러면 일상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풍삼기에서 말하는 세 가지 예배 있잖아요. 개인의 예배, 공동체 예배, 또 삶의 예배에서 일상의 영성으로 들어간다면 개인의 예배와 삶의 예배가 바로 주님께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여기서 개인의 예배는 개인 시간입니다. 삶의 예배는 또 일상입니다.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 일터에서 오늘도 담당하는 업무, 또 학교에서의 학업, 또 주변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과 사고들, 이러한 것들이 삶의 예배의 영역에 속하겠죠. 그러면 오늘 나는 개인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가? 또 일상을 어떻게 예배로 만들어내고 있는가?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토, 우리는 주일 일상에서 주님께 일정한 시간을 따로 내어 놓아야 하는 것이죠. 또 반복되어지는 일상 루틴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온유와 겸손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셔야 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이 말이 단회적이거나 한 번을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드리라는 단어는 지속적으로 습관적, 습관대로 삶의 방향이 꾸준히 주님을 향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말일까요? 네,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동화되지 않는, 세상에 섞여 있지만 정체성은 세상이 아닌 하늘에 속한 자가 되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어, 불교에서는 연꽃을 이르는 말, 이르는 다른 표현으로 처염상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어느 곳, 어느 자리에서도 탐욕에 물들지 않고 항상 깨끗함을 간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맑고 향기로운 꽃으로 피어나 세상을 정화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이 아무리 봐도 그리스도의 향기된 신자, 그리스도의 편지된 신자를 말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단어를 너무 좋아합니다. 세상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향기를 바르는 영향력을 미치는. <laughs> 네. 처염상정과 같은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은요, 신자가 회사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어, 혹은 어울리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들과 세, 그들처럼 생각하고 그들처럼 말하고 그들처럼 행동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정체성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회장님 아들인데 자기 회사에 입사한 신입사원처럼, 신입사원인데 회장님 아들인 거죠. 또 저, 또는 재벌 이 세인데 뜻한 바가 있어서 재, 어, 재벌 이 세가 카페나 음식점을 운영하는 그런 드라마 스토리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런 어, 정체성을 꿈꾸면 어떨까요? 또 오늘 하루 그렇게 삶의 자리를 지켜내는 겁니다. 너무 드라마 같나요? 그런데 우리 삶이 드라마 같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기쁘게 즐겁게 어, 섬기는 일이든 가르치는 일이든 위로하는 일이나 구제하는 일, 또는 다스리거나 긍휼을 베푸리는 자리에서 어, 여전히 주님의 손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실한 어, 꿈터 공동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